강원도 숙소에 모텔에 들어왔는데요. 이 가구가, 야, 진짜 이거 얼마에 샀을까? 그리고 또 목수가 대단한 것 같아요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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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은 음, 침대도 이렇고 거울 이렇게 보면은 이걸 맞춰가지고, 아, 진짜 옛날에는 장인이다, 장인. 한 땀 한 땀 파가지고 그 뭐지? 헤라? 헤라가 아닌데 다 파가지고 이렇게 만든 게 진짜 딱 맞춰가지고. 이거 도면 도면도 없을 거 아니에요. 도면도 없을 거 아니에요. 도면도 없고 자기 머릿속에. 근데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게 다 똑같아. 그러니까 한 사람이 만든 것 같아. 분명히 도면 없을 거야 이거. 도면 없고 그냥 자기 기억 속에 있는 걸로 해가지고 똑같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모텔에다가 했을 텐데, 야, 이거 진짜 대단하다. 이거 얼- 원가 얼마일까? 아, 그때 당시는, 아, 이거 비쌌을 것 같은데. 이게 세트, 세트예요. 거울, 침대, 그리고 저기 화장대. 화장대인데 이제 티비 다이로 쓰는 건데, 화장대, 거울, 침대 하면은, 야, 그래도 이거 세트로 하면은 몇백 불렀을 것 같은데. 예.
아, 이거 만든 아저씨는 뭐 하고 있을까? 돌아가셨을까? 갑자기 의문점이 생겨가지고 영상으로 기록을 남기, 남기고 있습니다. 혼자 방 안에서, 강릉에 와가지고 혼자 방 안에서 이렇게 남기고 있어요. 이거 남기는 거는 뭐 나중에 제가 나이 먹고 요양원에 있을 때 하나하나, 예, 심심할 때 보려고 남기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. 자다가 죽으면은 복이고. 와, 진짜 잘했다. 대단하다. 끝.